안녕하세요. Maximus English입니다. 저랑 오늘 같이 여러분들 기초영문법 현재 완료 시제 제이 탄 내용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아직 일 탄 내용 현재 완료 시제 일 탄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먼저 일 탄을 보시면서 현재 완료 시제가 계속적 용법 그리고 경험적 용법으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먼저 학습한 이후에 이 강으로 넘어오셔서 강의 영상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현재 완료 시제 제이 탄 내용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완료 시제 지금 화면상에 보고 계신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 바로 과거에 시작된 행동이나 상황이 현재까지의 영향을 미칠 때 사용하는 시제 표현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잘 기억해 보세요. 그렇죠? 과거에 어떤 행동이 시작이 됐고 그 행동의 결과 상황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우리는 현재 완료 시제 have pp 또는 has 피피로 동사 형태를 표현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시간 표현, 시제 표현, 시간 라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제 시간 라인이 있고 timeline이 있고 과거, 현재, 미래 시제 이렇게 구분을 지어 볼 수가 있죠. 자, 일단 과거 시제에 대해서 먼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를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반드시 과거 시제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있어야 되거든요. 자, 과거 시제 한번 예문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finish란 동사를 사용하게 되면은 finish, 그렇죠? 끝내란 뜻이죠. 이 동사의 과거형은 ed를 붙여서 finished라고 얘기합니다. 즉 과거에 어떤 특정 시점이 있을 거고 그 특정 시점에 무언가를 끝냈다란 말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 시간 표현이죠. 과거 시제 finished예요. 그럼 문장 만들어 보면 이렇게 나오겠죠? I finished my homework yesterday. I finished my homework yesterday. 자, 이 예문 보시듯이 뒤에 yesterday라 해서 과거의 특정 시점인 어저께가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어저께 I finished my homework. 나 어저께 숙제 끝냈다는 거고 이 내용은 그냥 과거의 특정 시점, 즉 어제 발생했던 사건, 행동에 대해서 그냥 담백하게 얘기한 거예요. 지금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지금 얘기를 했지만 그냥 이 사건 자체는 그냥 어제 일어났고 예, 지금하고는 아무런 관련 연관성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I finished my homework a week ago. I finished my homework a week ago 라고 얘기하면은 a week ago가 일주일 전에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일주일 전이라는 과거의 특정 시점에 숙제를 끝냈다 라고 그냥 과거의 어떤 사실을 담백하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하고 아무 관련이 없는 거예요. 자, 이런 게 과거 시제예요. 동사를 ed 형태 또는 이제 불규칙 형태 해가지고 I 형태가 바뀌는 것도 있긴 한데 어쨌든 다수의 동사의 경우에 ed를 붙여서 이제 우리가 과거 동사로 바꾸고 이 과거 동사를 써서 과거의 특정 시점에 발생했던 사건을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현재 완료 시제는 이제 좀 다르죠. 현재 완료 시제는 일 탄 영상 강의에서도 보셨듯이 자, 이런 개념이죠. 과거에 무언가가 시작이 됐고 그 상황이나 행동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현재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그냥 finished를 갖다가 어, finish라는 어, 동사를 갖다가 그냥 과거 시제 finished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have finished 또는 has finished를 얘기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finish라는 그 행동, 끝내겠다는 그 행동이 지금까지도 영향을 준다는 거죠. 이게 기본 개념이에요. 그쵸? 그냥 과거의 특정 시점에 끝냈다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끝내, 끝내려고 했던 행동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러분 화면상에 보고 계시듯이 완료용법이라 등장을 하죠. 그쵸? 이게 이제 현재 완료 시제의 세 번째 용법이라 보시면 돼요. 우리가 앞선 일 탄 강의에서 경험용법 그리고 계속적 용법을 봤다면 이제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완료용법이에요. 이 완료용법에서 현재 완료 시제는 단순히 과거에 특정 사건이 일어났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게 이제 그 행동 사건이 쭉 이제 계속 지금까지 오다가 드디어 막 지금 또는 최근에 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점, 현재 이 시점에 그 무언가가 완료됐다는 걸 강조하고 싶을 때 쓰는 표현이라는 거죠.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예문, I have finished my homework already라고 얘기해요. 이 already란 말 때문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already란 말. 이게 이미란 뜻이에요. 이미. 난 이미, 나는 이미 숙제를 끝냈어. 그러니까 이 이미란 말 자체가 그냥 끝냈다, 과거에 그냥 그렇게 단순 사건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점에서 이미 나는 그걸 끝낸 상태다라고 현재와의 연관성을 만들어주는 거죠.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오면서 그 행동, 그 끝내려고 했던 행동이 현재까지 영향을 쭉 주면서 지금 이 시점에 나는 이미 끝냈다라고 강조하고 싶으니까 동사를 갖다가 단순 finished가 아니라 have finished에서 현재 완료 시제로 표현한 거예요. 두 번째 예문도 보세요. I have just finished my homework라 얘기해요. 그렇죠? just가 우리말로 막이란 뜻이거든요. 막. 즉 나는 숙제를 막 끝냈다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단순히 과거의 특정 시점에 끝냈다고 딱 단순하게 얘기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현재까지 그걸 끌고 와서 지금 이 현재 이 순간에 막 끝냈다 라고 얘기하는 게 현재 완료 시제의 포인트라는 거예요. 마지막 문장도 보도록 할게요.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이라 얘기하죠. Yet은 우리말로 아직은 이란 뜻이에요. 아직은. 그래서 나는 아직까지, 아직은 내 숙제를 끝내지 못했다라고 지금 부정 형태로 얘기하죠. have pp, has pp 현재 완료 시제의 부정형은 have나 has 뒤에 not을 갖다 붙이면 되고 축약형은 haven't 또는 hasn't로 표시해요. 그래서 I haven't finished. 아직 못 끝냈어. 내 숙제를. 그러니까 단순히 과거에 못 끝냈다 해서 단순히 과거 시점에 놔두는 게 아니라 그걸 지금까지 끌고 와서 지금 이 시점에 아직 못 끝냈다고 전달하고 싶은 거죠. 이래서 바로 have pp 또는 has pp 현재 완료 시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완료용법, 지금 막 최근에 뭐뭐 했다 라고 지금과의 연관성을 강조해서 여러분이 현재 완료 시제를 완료용법으로 사용할 때는 보통 지금 화면상에 보고 계시는 박스 안의 내용처럼 already, 이미, just, 막, 방금, yet, 아직 또는 recently, 최근에 이런 표현들을 보통 같이 문장 속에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 말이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구나. 지금까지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걸 어, 의미적으로, 뉘앙스적으로 나타내고 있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최종 정리해 볼게요. 여러분이 동사를 단순히 과거 시제 ed 형태로 표현하는 건 지금하고의 관련성이 없다는 거죠. 단순 과거 사건 이벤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이 동사를 갖다가 have pp 또는 has 피피로 완료 시제, 즉 현재 완료 시제로 표현할 때는 그 사건 행동이 지금까지 이어져서 지금에서야 이제 비로소 완료가 된다, 또는 완료되지 못했다, 아직까지도 지금까지도 아직 안 됐다, 방금 막 했다, 최근에 뭐 했다, 이런 식으로 현재와의 연관성을 끌고 온다는 그 느낌을 전달하는 뉘앙스의 표현이라는 걸 어, 여러분이 꼭 기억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자, 이렇게 우리가 현재 완료 시제 완료용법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완료 시제 또 하나의 용법이 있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완료 시제 잊지 마세요. 과거에 시작된 행동이나 상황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사용하는 시제 표현이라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자, 타임라인, 시간 라인이 있을 때 과거에만 일어났던 특정 사건은 과거 시제로 표현한다고 하는 거고, 현재 완료 시제는 과거의 사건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는 거죠. 자, 일단 우리가 또 하나의 현재 완료 시제 용법을 보기 위해서 과거 사건 하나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lost란 동사 아세요? lost. lose란 동사의 과거형이죠. lose가 뭔가로 잃어버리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lose의 과거형은 불규칙 형태여서 ed를 붙이지 않고 아예 형태를 바꿔버려서 lost라고 얘기합니다. 자, lost, 과거 특정 시점에 뭔가를 잃어버렸다는 거죠. 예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두 가지 예문이 있어요. I lost my wallet yesterday. 자, yesterday가 등장했죠. 어저께 나는 내 지갑을 잃어버렸대요. 지금하고의 연관성? 네, 전혀 없습니다. 그냥 어제 잃어버린 사건을 담백하게 얘기한 거예요. 자, I lost my wallet last week. 나 지난주에 지갑 잃어버렸어 라고 얘기하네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Last week. 과거 시점에 쓰이는 시간 표현이죠. 지난주라는 그 시점에 예, 그냥 지갑 잃어버렸어요. 지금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어요. 지금 내가 그 지갑을 찾아놨는지 아니면 지금도 여전히 잃어버린 상태인지 우리는 전혀 몰라요. 왜? 지금하고의 연결고리가 이 문장엔 전혀 드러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과거에서 현재까지 그 행동을 이어가는 거예요. 예. 그 과거에 시작된 또는 발생했던 행동이나 상황이 지금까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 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 영어로 이제 네, 이렇게 쓰는 거예요. have lost 또는 has lost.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걸 전달하는 거죠. 그럼 예문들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I have lost my wallet. 자, 이 예문 보시죠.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결과용법이거든요. 뭔 소리냐면은 과거에 어떤 사건이 발생했고 어떤 행동이 있었고 그게 지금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러니까 I have lost my wallet은 지갑을 잃어버렸다. 잃어버렸다. 네, 의미적으로는 아까 위에서 봤던 I lost my wallet과 차이가 없어요. 그렇죠? 우리말 의미는 똑같아요. I lost my wallet. 지갑 잃어버린 거예요. I have lost my wallet. 역시 지갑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그 뉘앙스가 다르죠. I lost my wallet이 그냥 과거의 사건으로 끝난 거라면 I have lost my wallet은 결과용법이라 그래서 그 결과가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죠. 즉 지금도 지갑은 네, 없다는 걸 전달하고 싶을 때 표현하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겠죠? 그래서 I have lost my wallet 결과용법이에요. 해버렸고 그 결과 지금도 그런 상태다라는 걸 전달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 시제의 마지막 용법이 결과용법인데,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이 결과용법을 쓸 수 있는 표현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 이런 예문도 한번 보세요. 두 번째 예문. He has gone to Japan이라 얘기해요. 그렇죠? He went to Japan이라 안 했어요. Went to Japan은 그냥 가버렸다. 과거의 사건만 얘기한 거죠. 근데 he has gone to Japan이래요. 뭔 소리예요? 일본에 가버렸죠.
그리고 그 결과 네, 지금도 일본에 있는 거예요. 여기에 없다는 걸 강조하고 싶다 보니까 지금까지의 영향력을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다 보니까 지금 현재 완료 시제를 써서 He has gone to Japan이라 얘기하는 거죠. 마찬가지죠. They have moved to London이라 얘기하면은 그냥 이사했다. 끝이 아니에요. 네, 지금까지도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들은 런던에 이사 가버렸고 그 결과 지금은 여기에 없다라는 걸 뉘앙스적으로 전달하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have pp 또는 has 피피의 현재 완료 시제를 써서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최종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 현재 완료 시제 이 탄을 통해서 완료용법과 결과용법을 살펴봤거든요. 다시 한번 최종 정리해 볼게요. 현재 완료 시제, 과거에 시작된 행동이나 상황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사용하는 시제 표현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시간 라인을 머릿속에 쫙 그려보시면서 과거의 사건이 단순 어떤 과거 특정 시점에서 끝나는 일이라면 현재 완료 시제는 그와는 다르게 그 사건의 행동과 결과가 지금까지 이어져 온다는 거죠. 그렇죠? 또는 완료가 지금에서야 완료했다는 걸 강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완료용법, 지금 막 최근에 또는 뭐 아직 뭐뭐 했다 이런 식의 뭐뭐 하지 않았다 이런 식의 할 때 여러분들이 얘기를 할 때는 완료 시제 쓸 수 있다는 거죠. I have finished my homework already. 이미 끝냈어요. 지금 이 시점에 이미 끝낸 거예요. I have just finished my homework. 지금 이 시점에 막 끝낸 거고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지금 이 시점에 아직 못 끝낸 거죠. 결과용법, 해버렸다는 뜻이고 그 결과 지금은 뭐뭐인 상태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까지의 상태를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I have lost my wallet. 나는 지급을, 지갑을 잃어버렸죠. 지금까지도 잃어버려서 없는 거예요. He has gone to Japan. 그는 일본에 가버렸죠. 지금까지도 일본에 있고 여기는 없는 거죠. They have moved to London. 그들은 런던에 이사해버렸죠. 지금까지도 런던에 있고 여기엔 없다라는 걸 강조하는 표현법들이라는 걸 최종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가볍게 문제 좀 풀어보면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총 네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가볍게 영상 한번 멈춰 보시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자, 어떻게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저랑 같이 한번 정답 맞춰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입니다. Tom has been 또는 Tom has gone to London이라 얘기하죠. 근데 뒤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해요. So he's not here. 그래서 여기 없대요. 자, 여기 없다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말, 그쵸? 뭔가 가버려서 지금까지 여기에 없는 상태인 결과를 얘기하는 말 같죠? 그쵸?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는 거죠? 네, Tom has gone to London, so he's not here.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탐은 런던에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없는 거죠. 반면 여러분이 만약에 Tom has been to London 해버리면 이 has been은 어, have been, has been 해가지고 우리가 앞서 일 탄에서 배웠던 경험용법 기억하시죠? 그쵸? 그래서 이 have been 하고 뒤에 장소가 나오게 되면 어디에 가본 적이 있다는 경험을 나타내요. 그래서 Tom has been to London은 탐은 런던에 가본 적이 있어요. 이 뜻이지, 네, 지금까지 여기에 없다, 런던에 있단 말을 전달하지 못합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I have been 또는 I have gone to China 하고 뒤에 many times라 얘기하죠. 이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그 경험용법이에요. 자, many times는 여러 번, 많은 횟수란 뜻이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는 중국에 많은 횟수 여러 번 가본 적이 있다는 거죠. 지금도 거기 가버려서 결과적으로 중국에 있고 여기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는 결과용법을 쓰시지 마시고 우리가 일 탄에서 배웠던 경험용법을 써서 I have been to China many times. 나는 중국에 많이 가본 적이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파트 여러분들 잘 좀 기억해 주세요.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에요. Have, has been 하고 뒤에 장소 붙으면 이건 가본 적 있다라는 경험을 나타내는 거예요. 반대, 어, 그죠. 이게 지금 go라는 동사, 그러니까 우리가 가보다 하면 뭔가 이제 그 동사 go를 쓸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영어에서 어딘가에 가본 적 있어, 어디에 있어 본 적 있어. 이런 느낌으로 자신의 지금까지 이어지는 경험을 얘기할 때는 have been 장소 또는 has been 장소. I have been to Korea. Have you ever been to London? Oh, I haven't been to China yet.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반면에 have gone to 또는 has gone 하고 뒤에 장소가 붙게 되면 이거는 가버리고 결과용법으로 지금까지 없는 느낌을 전달한다는 걸 여러분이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자, 삼 번 볼게요. Susan leaves, has left 나오죠. 그렇죠? 정답은 당연히 네, has left입니다. 결과용법이죠. Susan has left for Brazil because of her father's business. 수잔은 떠나버린 거예요. 떠나버려서 그 결과 지금도 여기 없다는 거예요. 브라질로. 그렇죠? 뭐 때문에요? 그녀의 아버지의 사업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 없으니까 내가 지금 뭐라 그래요? I miss her so much. 그녀가 너무 그립다 얘기하죠. 그렇죠? 이 말과 연결성을 생각해 보게 되면 당연히 떠나서 지금 없다는 느낌을 전달해주는 결과용법 has left가 정답이 될 수밖에 없겠죠? 사 번 마지막 문제죠? 정답은 네, have now finished입니다. Now란 말을 생각해 보세요. 지금이란 뜻인데 지금이란 말이 finished라는 그냥 과거 동사랑 어울릴까요? 과거 동사는 그냥 과거의 사건에서 끝난 거잖아요. 지금하고 아무 관련이 없잖아요. 그렇죠? 즉 finished now는 네, 논리적으로 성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I have now finished 그러면은 have pp 현재 완료 시제가 쓰이고 있죠. 네, finish하기 위해서 작업을 시작했고 그게 이제 지금까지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I have now finished. 이제 막 끝낸 거죠. The second chapter of the novel. 그 소설의 두 번째 장 챕터를 이제 지금 막 끝냈다라고 전달하는 현재 완료 시제의 결과용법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좀 이해가 가시나요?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현재 완료 시제는 쉽지 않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간단한데 사실 좀 헷갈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 탄하고 이 탄 영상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면서 완료용법, 결과용법, 그리고 일 탄에서 나왔던 계속용법, 그리고 경험용법. 어쨌든 핵심은 동사를 have pp, has 피피로 쓸 때는 아, 그 사건의 행동이나 상황이 지금까지 연결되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 그 사실만큼은 절대 잊지 마시고 네, 무한 반복 연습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 기초영문법 새로운 코너, 네, 새로운 내용 갖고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I hope you guys have a great day. Bye bye.